지금 계양구 서명대 찾아가는 길입니다. 여기 작전동 계양 이마트 옆에 저 그때 태극기 펄럭이네. 성조기, 우리 공화당기. 응. 저 끝에 보이시죠, 저기. 어. 서명대 이마트 매장이 있고 이마트. 뭘 또 가격을 할인한다고 저렇게 잔뜩 써붙여놨나? 아, <laughs> 가봅시다. 어디 다운가입 좀 많이 했나? 그래서 아이고, 아이스크림을 먹지 않고 다 버렸네. 점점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어, 서명들 많이 하는 것 같아. 예? 예. 어, 수고들 많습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아유, 수고들 많습니다.
뭔 티비예요?
예. 아유, 수고들 많이 하시네. 천리안이.
천리안아.
아, 아이고, 선생님. 수고하십니다.
당원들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어.
한 아홉 명 정도 돼요, 지금.
예, 여기가 제일 많은 거네?
예. 그래갖고 지금 오늘 광고도 많이 돌리고 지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촬영 좀 멋있게 좀 한번 해서 편집 한번 해.
멋있게 멋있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찍는 거지.
방송은 좋네. 실방송이 아니라서 재미없어.
예. 어유, 구경 계양팀 아주 엄청 많이 나오셨네. 우리 당원들이.
한 십여 명도 넘나 봐요. 대단해, 대단해. 우리 당협위원장님, 김성국 씨. 아유, 또 처음 나오신 분들도 몇 명 있어요.
박 부장, 잘, 잘 지내셨어?
예. 자꾸.
아이고, 후보들은 많이 오시는데, 에이.
오늘 어떻게 이쪽으로 오셨어? 예?
빙 돌아.
예. 저 서울에는 두 팀이에요. 철길이, 아, 저, 저, 다리 있는데, 거기하고 저 역사박물관, 그쪽하고 두 군데.
돈다고요, 다.
청라국제도시요.
청라도 국제도시, 거기 가서 하고, 근데 오늘은 여기 오고, 다음에는 이제 부평 갈 거야, 내가, 다음 주에는.
그, 국제도시. 어,
빙 난 돈다니까. 그래서 사람들도 같이.
어, 여긴 처음 나온 사람들이 또 몇 명 계시네. 우리 동지들이 한 세 명? 세 명 정도 새로 또 나오셨네. 여기 이재복 씨. 남동부에 사시는 여기까지 또 지원을 나오셔서, 아, 이 먼 곳을 참 대단하신 분이야. 이마트 옆이라 유동인구가 많네. 예.
음, 서류 봤더니 당원 가입도 많이 했대. 어, 서명도 많이 했고, 당원 가입들도 많이 했고. 음, 예, 이마트. 토착 매국노 문재인 척결. 아, 이 새끼 빨리 끌어내려야 되는데, 이거. 어, 지금까지 김성국 당협위원장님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게 묻습니다. 무엇이 당신을 피해자로 공수하게 했나요? 무엇이 오늘의 박근혜로 만들었나요? 스물두 살, 저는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은 젊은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저는 대한민국 정신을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희망을 잃었고 국가 경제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저는 정치에 들어와서 국민들의 어려운 삶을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박근혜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속죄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정치를 약속했습니다. 그 마음을 국민들이 알아주셨습니다.
죽고 죽고 이백 번 고쳐주고 꿀이 진포대교. 어, 서명들 많이 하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갈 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사랑하는 결의야 당당히 시작 애국자 아주머니
새로운 질서 위에
당원 가입하신 놈아. 주인이 되자. 열심히 설명하시노만. 음, 방송 잘해왔군요. 인천시당 위원장.
이 몸이 죽고 죽어 이 내 고쳐 죽어 개꼬리 진보되어 불러주고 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냐. 다시 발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편단심이야. 다시 주 있으랴. 다시 발길로 가자. 고통의 칼 아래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태극깃발 휘날리며 애국가 부르리.
박근혜 의원입니다. 나라가 어려운 때에 정치에 입문하게 되어 더욱 어깨가 무겁습니다.
아이고, 서명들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앞으로 깨끗하고 바른 정치, 국민과 아픔을 같이 하는 정치가 구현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지도 편달 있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정치인 박근혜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김창룡 위원장님 왔다 가시네.
이천사 년 탄핵 역풍과 부정부패로 당의 신뢰는 밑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저는 오늘 저는 부패와의 절연을 선언하고 당사를 천막으로 옮겼습니다. 거센 반대도 고통도 많았지만 당이 변하고 정치가 변해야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친중매국노 문재인 척결. 우리 공화당. 아유, 척결을 해야 되는데 빨리 이거 참 마음대로 되진 않고. 에, 참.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오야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기상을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루가
네 시 반이면 그냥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